안녕하십니까. 저는 성동구의 의장 김현주입니다. 감사합니다. 항상 말씀드리지만 여러 목사님들 앞에서 인사 말씀 드리는 게 가장 긴장되는 것 같습니다. 우선 오늘 이렇게 연합 예배를 준비해 주신 성동구 교구협의회의 맹일형 목사님을 비롯한 또 목사님들 그리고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 또 여러 성도분들과 같이 함께 이 자리에 함께 할 수 있어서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오늘 오전에도 이 자리에서 지금 존경하는 지형은 목사님 모시고 연합절 부활 예배를 드렸었는데요. 좋은 말씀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. 진심으로 우리 그 예수님 사흘 만에 부활하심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오늘 이 연합 예배를 통해서 예수님 부활이 갖는 큰 의미를 되새기는 시간 되고, 그리고 지역 주민들과 사랑으로 함께하는 그런 교구협의회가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. 다시 한번 진심으로 예수님 부활하심을 축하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